두 번 정도에 나눠서 할 텐데, 오늘 제일 급한 거 먼저 허리, 그 다음 다리, 발 이런 이런 거 위주로 해보고 나머지 이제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해보고 그렇게 할게요.
음. 예, 예, 예. 예.
네.
신발을
어머니 지금 발은 차갑거든요.
지금은 음.
굉장히. 어머니도 한번 만져보세요.
아니 느낌이 원장님 손 만지는 느낌이 내가 예, 예.
굉장히 따뜻하죠, 제 손이. 이 발이 차가운 거예요.
제 손은요.
어머니 손은 따뜻해요, 지금.
예, 그러니까
발이 지금 차갑다고요.
그러니까 상하가 다른가 봐요.
발은 차가운데, 근데 실제로는 집에서 양말을 못 신고 있다면 답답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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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때는 어떻게 돼요? 발 내놓고 자나요?
잘 아니요, 그렇진 않고.
그러진 않고. 이거 보세요. 각질도 많이 생겼잖아요.
예, 각질 엄청 생기고.
이게 혈액이 안 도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다 저거 무좀이거든요, 어머니.
예, 예, 예.
양쪽이.
이쪽, 이쪽 좀 보세요. 이쪽도 엉망이죠, 지금.
아이고, 어머니 이거 올려보세요.
아, 예.
발. 발이 이거 부었네요.
예, 지금
부어가지고 지금 많이 부었네요.
엄청 저번에는 엄청 벗어 몇, 지금 여기까지 다 벗는데 지금 제가 막 그 태충이랑 용천 그거 많이 하고 해서 그런지 몇, 한 이, 삼 일 전부터 이게 그 다리도 이렇게 얹어놓고 자고 그랬는데 지금 발, 예, 그거는 이제 다 풀어진 것 같아.
네. 지금 좀 나아졌어요? 쑥 들어가는 거 봐요, 어머니. 안 나와요? 예. 예. 태충용천. 예. 태충용천 했더니 그래도 많이 줄었어요?
발등 쪽은.
어, 알겠습니다. 자, 용, 태충에 한번 붙여볼게요, 어머니.
예, 예, 예.
발이 지금 다, 여기.
예.
여기서 내려오다 보면 쑥 꺼지는 데가 있어요. 첫 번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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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태충이에요.
아,
여기 한번 붙여볼게요, 어머니. 조그만 걸로.
아니, 요렇게 하라 그랬지.
예. 여기 붙여보세요. 힘들면 얘기하세요.
예, 예.
어머니, 우리 손을 좀, 조금씩 떨어요.
손을 좀 이짝 손을 적었는데 요즘에는 긴장을 하면 저도 그냥 잘 떨어요.
예. 예. 예, 반쪽에.
예.
여기도 한번.
아야!
헉, 세게도 안 했는데. 엄청 안 좋네요, 어머니. 여기도 한번 붙여보세요.
아야,
오, 어머니가 한번 만져보세요. 그거 붙여, 붙여놓고.
어, 아파요.
어머니가 만져도 아프죠?
예.
살살 만지는데도. 아주 많이 안 좋네요.
허리가 많이 안 좋죠, 지금.
어, 여기 너무 안 좋고. 그럼 어머니, 여기 아래 태충 일 번이거든요.
예.
이 번 붙여볼까요? 여기도 아프죠?
거기도 아프죠.
여기.
예.
이 번 태충. 태충 아래쪽에 한번 붙여볼게요. 이 번에. 조금 위로. 예, 됐어요. 자, 너무 안 좋아요. 태충이 너무 안 좋네요. 여기는 어떠세요? 여기 좀 나아요?
거기도, 거기도 좀 나.
여기 일 번 태충 붙여보고 이 번.
예, 예.
여기는 어떠세요?
이, 이, 예, 거기.
여기도 좀 아프죠? 여기 하나 붙여보세요. 음, 됐습니다. 이제 어머니 용천에 한번 붙여볼 거예요. 용천은 보시면은 여기 발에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타고 내려오면은 여기 가운데를 쏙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예, 예, 예.
뼈, 뼈의 끝. 여기. 뼈 느껴지시죠, 어머니?
예.
뼈 속으로 쏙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하면서 큰 거죠?
예. 한번 붙여보세요.
여기.
예, 뼈 만져지죠, 어머니?
어저께도 여기를 눌러봤더니, 쑥 눌러봤더니 아프더라고요.
예. 아이고, 어머니 잘하시네요.
집에서 이렇게 노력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문영부 선생님이 이렇게 쉽게 만들어 놨는데, 음. 이거 제가 봐서 너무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최고의 방법이에요.
예.
제가 지금까지 이런 거 공부해 오면서 이렇게 쉬운 게 없어요. 자, 이쪽에
소장, 소장님은 뭐 하셨었어요, 그럼?
저도 이제 이런 쪽에 있긴 했었는데, 이렇게 문영부 선생님을 작년에 만났죠.
아, 예.
여기 한번 붙여보세요. 용천. 해바라기를 거기다 그렇게 붙이는 거예요.
됐나요, 제대로?
네, 제대로 하셨어요. 자, 이렇게 붙이고, 어머니가 이제 소변이 안 좋잖아요.
예.
그래서 자주 보는 거 또는 소변이 안 나오는 거, 너무 쉽게 나오는 거 다, 다 똑같아요.
예, 예. 아, 똑같아요?
방법은 방광에 붙여야 되는데, 방광 자리 혹시 어머니 아세요? 모르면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요.
예.
자, 한번 방광 자리 찾아보세요. 그쪽에서. 자, 네.
들기가 어려워. 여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지, 저기지, 있자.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쯤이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여기쯤.
어머니 정확하게 맞히셨어요. 굉장히 잘하시네요. 어머니 공부 많이 하셨는데요?
<laughs>
많이 하셨죠, 공부?
좀 많이 봤어요.
네, 방광에.
여기, 여기다가 붙여야죠.
예. 왕눈이 티비 많이 보셨어요?
예, 엄청 많이 원장님 거 거만 다 본 것 같아.
아유, 감사합니다. 계속 보니까 좀 익숙해지죠?
예.
처음엔 하나도 몰랐, 몰랐다가.
<laughs> 예.
그러니까 보는 게 중요해요.
예.
자꾸 봐야지 뭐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 방광 붙였죠, 어머니? 그 다음에 삼음교에 붙일 거예요.
예.
삼음교는 어머니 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기 복숭아뼈에서 요, 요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요, 요렇게, 예, 요렇게 복숭아뼈 위에서 그럼 요 자리 정도 돼요.
이렇게. 네. 예.
쉽게 하면 여기 정도.
아, 아.
아, 많이 아프네요. 쑥 들어가고 많이 아프고.
거기도 이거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 조그만 거. 예, 붙여보세요. 자, 됐어요. 그 다음에 수뇨관 붙여볼 거예요, 어머니. 네. 수뇨관은 방광하고 여기, 아니, 용천하고 방광을 이어주는 거예요.
예.
요렇게. 긴 거, 예.
이거죠?
저희가 네 개짜리 만들어놨죠. 자, 요거 보여주세요. 요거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저희가.
예. 예.
붙여보세요.
요렇게.
예, 맞습니다.
이렇게 됐나요?
네, 아주 좋아요.
됐어요?
예, 잘하셨어요. 아, 어머니 너무 잘하시는데요. 맨날 봤던 거죠?
네?
맨날 봤던 거죠? 그러니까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는 자주 보면은 쉽, 쉽습니다. 자, 다음에 반대쪽 수뇨관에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 먼저 붙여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고기 안 붙였구나.
예, 예, 예.
착각했어요, 제가. 자, 방광에 한번 붙여볼게요, 어머니. 찾아보세요. 어디 같아요?
여기는 금이, 여기는 잘, 예, 예, 잘 안 보이는, 예, 예.
금이 잘 안 보이네요. 금이 여기 있어요, 어머니. 잘 안 보이죠?
여기죠?
그래도 금이 여기 모여있는 게 보여요, 보이기는. 그리고 삼음교.
삼음교는, 아, 그거 먼저 할까요, 어머니?
이게 삼음교 아니에요?
요거는, 요거 쓰려면은, 예, 긴 거는 수뇨관에 써서 삼음교는 조그만 걸로 팽이.
아, 수노관이구나. 아, 삼, 팽이? 이게 팽이에요?
네. 자, 여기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위, 여기 정도 할까요? 손 얹어보면 돼요.
아유, 아, 여기 아파요.
아프죠? 예, 그 정도. 많이 부어가지고 어머니 안 좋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삼음교는 생식기를 나타내요.
음,
여기 안 좋으면 이제 생식기 쪽이 안 좋다고 저희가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수뇨관 한번 해볼까요, 어머니?
그 다음에 이제
용천하고 방광을 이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됐네.
네. 아, 됐습니다. 잘하셨어요. 이거 어머니 다리 아프죠? 계속.
네.
아까하고 비슷하나요? 좀 낫나요? 조금 나아졌을 가능성은 있어요. 그냥 대충 생각하셔도 돼요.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음. 글쎄.
잘 모르겠으면 모르겠다.
잘 모르겠어.
어, 일어서 보세요. 자, 벨트 한번 어머니 허리에 둘러서 꼭 묶어보세요. 네, 그냥 묶으면 돼요. 예, 그렇게. 자, 지금 허리 아픈 거하고 다리 쪽 어떤지 한번 보세요. 원래 허리가 아프시잖아요.
네.
지금 어떠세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
자, 그럼 어머니 하나 더 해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 어떠세요?
아직은 모르겠네.
어, 자, 하나만 더 해보세요, 어머니.
어머, 어떻게?
그냥 묶으시면 돼요. 자, 이제 그리고 걸어보세요. 저기. 지금 어떠세요?
조금 나은 거는 같네.
<laughs> 조금 나은 것은 같아요?
네. 여기가 많이 아팠거든요.
아까 굉장히 많이 아팠잖아요.
예, 여기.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많이 좋아졌네.
많이 좋아졌죠?
예, 이거, 이거, 이거 하고 나서 그런가?
그거 봐요. 네, 벨트하고서 그런 거죠. 벨트 한 거밖에 없잖아요, 저희가.
예.
다시 한번 걸어갔다 와보세요.
허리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허리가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요?
조금 남았고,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았어요? 조금.
네, 남았어.
이게 십 년 동안 아팠던 거잖아요. 지금 다리 어떤지 보세요. 다리 막 아프고 그랬던 거.
다리도 조금 저리고 아픈 게 조금 덜한가?
다리 저리고 아픈 거. 그것도 굉장히 심했었는데.
네. 좀 나은 것 같아. 좀 나았어.
얼마나 남아있어요? 조금 남아있어요?
조금 더 남았어. 여기가 지금
예.
여기가 남고 여기도 좀 남고.
양쪽에 조금 남았어요?
에, 에, 에.
남아서 어머니 제가 둘렀어요. 다리 쪽에. 지금 다시 한번 걸어보세요. 허리 쪽에 두 개를 풀러서 다리 쪽으로 둘렀어요. 지금 다리 쪽 어떠세요?
어, 아직도 좀 남았는데.
아, 두르고 좀 나아졌나요? 아니면 똑같아요? 그건 똑같은 것 같아요?
글쎄, 예, 아직은 똑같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많이 좋아졌죠?
예, 허리, 예, 예, 예.
아까보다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허리가 많이 아팠었는데.
그래서 고관절은 아직도 아파.
에이, 다, 지금 다 없어지는 건 아니고, 아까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는 뜻이에요, 제 말은.
예, 예, 허리는 이제 많이 좋아졌어.
어, 많이 좋아졌죠?
예,
다리도 좋아졌는데 좀 남아있고.
예, 예.
이제 협착증에 관련된 허리를 할 텐데요. 아, 아까 아, 화장실 갔다 오실 때 허리는 아프셨어요?
예.
안 아프셨어요?
허리는 거반 다 난 것 같아.
아, 아, 그렇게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예, 예. 예, 예. 허리, 예, 많이 좋아졌어.
벨트 힘이 엄청나네요.
큰일 났네. <laughs>
십 년 동안 아프던 건데 점점점 심해서 다리까지. 다리는 어떠셨던 것 같아요?
음, 다리는 지금 확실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아까 갔다 올 때 인식을 못했다는 얘기는 제가 봐서는
음, 거기는 신경을 안 써서 그렇나?
월 아프면 신경이 가요, 원래.
예.
근데 신경 안 썼다는 얘기는 안 아팠다는 얘기예요.
예. 그만큼 덜 아팠더니, 아,
그렇죠? 갔다 올 때 허리도 그렇게 신경이 별로 안 쓰였을 거예요.
예, 허리는 좀 신경 써봤어요. 예, 예, 예.
써봤는데도 안 느껴졌구나.
아, 아, 아니, 아니, 허리는 지금 내가 어떤가 하고 신경을 써. 허리에, 다리는 신경을 안 쓰고, 허리에 대해서 지금 어떤가 좀 신경을 좀 써봤더니, 여기는 많이 거반 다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썼더니, 예. 거반 다 좋아져 버렸어요?
아, 예.
허리에 관련돼서 안 했는데도,
아니, 예. 예. 아직 이제 고관절은 있고, 음, 예.
어, 고관절 남아있고, 어느 쪽에 남아있어요?
양쪽 다 있거든요.
양쪽 다?
예.
알겠습니다. 그거, 이제는 일 번에, 허리 아플 때 일 번에 붙이죠?
예. 예, 예, 예.
일 번하고 해계에도 붙여볼 거예요.
예, 예.
다리에 좀 힘이 좀 들어오게 할 거거든요.
예, 예, 예.
일 번 어딘지 아세요, 어머니? 자, 방광 건너편에 있어요.
예, 여기 어딘가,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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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방광이 여기 있으니까는 건너편에 여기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 자, 어머니 저기 팽이로 한번 붙여볼게요. 붙여보세요.
이 다리가 혀가 꺾어지질 않아.
예. 아, 꺾어지질 않아요? 아이고야.
여기죠, 여기, 여기.
네, 거기 맞아요. 네, 그렇게 붙이세요. 잘하셨어요. 됐습니다. 잠깐만요, 어머니. 지금 발 굽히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예.
지금 옆으로 해계에다 한번 붙여볼 거예요.
여기.
요거를 해계 어머니 한번 붙여보세요. 자, 이거 일단 잡으세요, 이거. 해계가 어디에?
여기 어디 들어간다라고 그랬죠?
발목에 쏙 들어간대.
예, 여, 여기?
그렇죠, 거기네요.
예.
거기 한번 붙여보세요. 거기 맞아요. 쏙 들어간대.
예, 예, 여기도 좀 아프네.
여기.
예, 예, 아, 거기, 여기.
자, 해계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좀만 만져줄게요. 아이고, 아파라. 아파요?
안 아픈 데가 없죠?
어머니 몸이 전체적으로 안 좋아요. 굉장히 약해요, 지금.
아유, 그러니까 십 년을 내가 이거 초기부터 고치려고 그랬는데.
음, 십 년 동안 아파온 거잖아요, 이게.
아유, 예.
그래서 지금 뭐 벨트만 두르고 많이 좋아져 버렸으니 일단 희망은 있는 거죠. 그죠? 희망은 생겼죠, 어머니?
이거 놓고 기도를 지금 아프, 기도를 몇, 몇, 지금 몇 달을 하고 있어요.
기도를 몇 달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래서 딱 내가 이걸 보고, 아유, 하나님 이거를 치료를 해주실래나.
아,
<laughs> 근데 원장님은 어, 교회는 안 나가셔?
음. 교회요? 아, 교회 다녔었죠. 지금은 안 나가요.
아,
이십 년 다니다가 요즘은 안 다니고 있어요.
바쁘셔서.
바빠가지고 아니고 이제 하나님 믿음을 안 주시더라고요.
아, 아,
믿음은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저는요. 자, 어머니 발 한번 굽혀보세요, 이제. 아까하고 비교해보세요. 쑥 올라가네?
좀 낫네요. 아까는 퍽퍽 하더니.
지금 어때요? 많이 편해졌죠?
아, 예, 많이 좀 편해져.
회개하니까는, 아, 많이 편해지는구나.
어, 예. 아,
아, 오길 너무 잘했네. 어머니, 그리고 골, 골륜에다 붙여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골륜 아시죠, 어딘지?
예, 골륜 여기인가?
예, 맞아요. 여기.
예, 여기, 예, 여기,
여기. 이렇게 붙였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아, 예,
골륜도 아프시죠? 이렇게. 자, 이쪽 발도 아까 굽히기 어려웠잖아요.
예,
그럼 회개에 또 붙여보세요, 어머니가. 여기 붙이면 되겠네.
여기.
네. 좋아요. 거기. 잘하셨어요. 잘하시네요. 자, 이쪽 회개했어요.
네.
자, 이쪽 발도 한번 굽혀보세요. 어떠세요? 발이 자연스럽게 막 올라가네요. 아까는 막 손으로 끌어당겼잖아요.
<laughs> 그랬어요, 맞아. <laughs>
<laughs> 이게 안 올라가서 손으로 끌어당겨가지고 막 아까보다 훨씬 편해졌죠?
아, 예, 예.
아유, 고생하셨네요.
<laughs> 아유, 원장님 해주신다고 애쓰시네.
어. 어머니가 기분이 많이 풀리셨어요, 지금.
<laughs>
아까는 불안해 하셔가지고 어머니 약간 불안증이 있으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어제부터 고민하셨다면서요. 불안해 하셨다면서요.
예, 예.
막 힘들었는데 요즘에서 몸이 좀 좋아지고 그러니까 좀 기분도 좀 풀리죠.
예. 예, 확실히 허리 안 아픈 날은 훨씬 기분, 기분이 제가 좀 좋아요.
음, 음,
근데 요즘에 그냥 계속 허리가 이렇게 아파요.
음.
더.
음.
그 진통제도 며칠 요새 먹고 어저께도 먹었나 그랬어요.
예. 예. 이 정도면 안 먹어도 되겠죠. 요쪽 골륜에도 하나 붙일게요. 자, 골륜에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금만 만져줄게요. 골륜에. 이렇게. 어우, 아파. 너무 아파요, 어머니. 이렇게 안 아파야 돼요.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딴 사람처럼 그래서 못해요. 이쪽 골륜도 좀 만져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아프죠, 어머니. 이 표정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괴로워하는 표정. 근데 세게 안 하는 거예요, 어머니. 자, 이렇게만 하고, 이제, 이제 일 번을 더 붙일 거예요. 아까 여기 한 군데 붙였잖아요, 어머니. 일 번을. 여기다가.
예, 예, 예.
그 아래쪽에다가, 자, 보세요. 여기 아래쪽에다가 하나 더 붙일 거예요. 요렇게. 그 다음에 어머니는 여기 작으니까는 이쪽에다가 세 개만 붙일 거예요. 원래 네 개까지도 붙이거든요. 그 다음에 꼬리뼈 있어요. 여기.
예.
어머니 한번 붙여보세요. 꼬리뼈 여기.
예.
여기 한번 붙여보세요. 자, 붙였죠?
네.
자, 반대도 한번 이제 붙여볼게요, 어머니. 이렇게 하셔가지고 일 번에 붙여보세요, 어머니. 일 번 방광 건너편. 음, 제가 들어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네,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와서. 네, 됐어요, 됐어요. 거기. 아, 좋습니다, 어머니. 너무 들어왔나?
너무 들었어요?
너무 들어왔나? 네. 그리고 방광 아래쪽으로 내려간 것 같아서 여기 위쪽에도 하나 붙여줄게요.
여기, 여기.
네. 네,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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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어요. 일 번에 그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아, 괜찮아요, 어머니, 그 정도는.
바깥으로 나갔나 너무나?
아래쪽으로 하나 더 붙이고,
이렇게 됐어요?
예, 예, 꼬리뼈 붙여보세요.
여기죠?
음, 꼬리뼈. 자, 제가 너무 친절하게 다 알려드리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칭찬받으려고 지금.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일어서 보세요. 딱 붙이자마자 한번 일어서 볼 거예요. 저기 뒤로 가서 조금만 왔다 갔다 해보세요. 뒤쪽에서. 조금만 왔다 갔다 해보세요. 네, 그 안에서 왔다 갔다. 자, 또 뒤로 가고, 뒤로 가고, 자, 앞으로 오고, 그리고 멈춰보세요, 이제. 자, 지금 아까 고관절이 아픈 거 있다 그랬잖아요. 그거 어떤지 보세요.
아, 지금 좀 남았어.
똑같아요, 아까하고?
아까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
또 줄었죠?
예.
거봐요, 그렇게 계속 주는 거예요. 거기 다리에 붙이자마자 일어섰잖아요.
예.
어머니, 제가 조금 걸으게 한 이유가 있어요. 걸으면은 그, 그쪽에 압력이 더 들어가거든요. 걸으면 더 좋아져요, 어머니.
아.
걸으면 더 좋아져요. 이해하시겠어요?
예. 아까보다 좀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죠? 그거 두세요, 어머니. 그냥 됐어요. 앉으세요.
한 사이에 아픈 거는 왜 아프죠?
음, 일단 어머니 이건 나중에 할 거고, 합곡에다 먼저 붙일 거예요. 합곡 잡아보세요. 거기가 아니고, 저희는 어떻게 쓰냐면은 두 번째 손, 손가락 손등뼈 여기거든요.
예, 예,
요거 손등뼈 만져지죠?
예, 예, 만져져.
두 번째 손가락에 손등뼈 여기 뼈에 여기 요 정도인데 가운데 정도 되고 속으로 쏙 들어가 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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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여기 아프죠, 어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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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다 칩을 붙이는 거예요. 쏙 집어넣듯이.
아,
자, 한번 붙여보세요, 어머니.
여기다, 여기다.
예.
여기였지.
네, 여기 속으로 쏙 들어가.
예, 예, 예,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어, 여기.
예, 예.
아, 잘 붙여졌어요, 어머니.
아, 아.
많이 아프죠? 어머니도 눌러보세요.
아파요.
세게 안 눌러도 아프죠?
예, 아파요.
예. 아주.
제가 내밀어도 아파.
예, 약하게 누르는데도.
예, 예,
이제 반대쪽 붙여볼게요. 자, 합곡에 양쪽에 이렇게 붙였어요, 어머니.
예, 예, 예,
이제는 비장하고 위장으로 갈게요.
예, 예.
어머니는 이제 여기까지는 비장하고 위장까지만 할게요. 위쪽은 제가 못해요. 힘드실까 봐서. 자, 비장. 비장의 시작은 어머니 다리를 좀 구부려 보세요. 어머니가 붙여보는 게 낫겠죠? 자, 이거 잡으시고, 여자는 오른쪽에다 하는 거예요. 어디라고 알고 계세요? 엄지의 뿌리 부분, 여기,
아, 너무 이쪽으로 가는 것 같으네. 괜찮아요.
여기, 여기에 겹치게, 여기.
이렇게 할까?
네.
길이로.
거기에 포함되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든 상관없어요. 자, 붙이셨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납작한 걸로 하세요. 예, 여기다 하세요. 예.
여기, 여기 들어간대.
예, 들어간대. 뼈 밑으로 넣는다는 생각으로. 뼈하고 살하고 경계죠, 그러니까는.
예, 예, 경계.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넘어서서, 넘어서면 여기 뼈가 있죠, 어머니.
예, 예.
여기 넘어서자마자 뼈 만나는 곳, 여기 속에다 쏙 집어넣는 거예요.
아이고.
아파요? 거기 집어넣어보세요.
여기, 여기.
예. 아이고, 잘하셨어요. 아파요. 아프면 떼셔야 돼요, 어머니.
음.
그 다음에 납작한 걸로 할까요? 여기다가. 여기 있어요, 어머니. 여기 뼈 바로 아래 속에다가 집어넣듯이 뼈 밑으로 하세요. 뼈 밑으로. 예. 너무 내려가지 마시고 네, 잘하시네요, 어머니. 많이 봐가지고.
아, 이거는 잘 내가 안 봤어.
이건 잘 안 봤어요?
예.
음. 자, 그 다음에, 야, 어우, 여기가 아파요?
아야!
여기? 여기가 특히 아프네요, 어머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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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여기 뼛속으로 쏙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예, 여기다 해보세요.
뒷다는 걸?
됐어요, 어머니. 아, 잘하시네. 어, 됐어요.
아,
오, 살짝만 돼도. 그 다음에 여기 복숭아뼈 있죠, 어머니?
예,
여기다가. 요것도 조금 아프네요.
예.
요걸 하세요, 어머니. 음.
여기, 여기 들어간대.
예. 네. 다음에 쭉 올리셔서 음릉천에다 할 거예요. 음릉천은 여기에, 여기.
명, 명, 명령, 명륜천?
음릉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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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릉천.
명음천, 어, 명, 음령천, 음능천 이름도 어려우네.
음릉천. 네, 예, 거기다 하세요, 어머니. 이게 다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못 외워요. 자리만 기억하고 있어요.
음능천.
그래서 음릉천 하나만 얘기했잖아요. 이 삼음교하고 음릉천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 다음 위장 라인을 할 거예요, 어머니. 자, 여기 어머니. 됐어요. 남, 여자는 오른쪽 발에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발가락, 모서리.
여기 모서리, 여기, 여기 발톱 있는데, 여기, 여기,
음, 바깥쪽 모서리. 예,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잘하셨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발가락 뿌리 사이, 여기. 음.
여기.
네, 맞습니다. 여기 그렇게 붙이시고, 제가 이따 잘라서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면 쑥 들어간 데가 있거든요.
예, 예.
여기다 한번 해보세요. 거기도 아파요, 어머니.
이건 안 아픈 것 같은데.
네, 해보세요. 거기.
근데 여기 찌르르는 오네.
네. 여기 쑥 들어가죠, 어머니. 여기, 여기 쑥 들어가죠.
에, 거기가 아프네. 에.
예. 음. 됐어요. 그 다음에 해계인데, 해계는 붙여놨으니까는 쭉 따라 올라가면 뼈가 싹 걸리는 데가 있어요, 처음에. 음. 바깥쪽에. 여기에, 여기에 이제 족삼리. 음.
아, 에.
아파요? <laughs> 어머니 누르고서도 아프다고.
아니, 왜 안 아픈 데가 없어?
<laughs> 좋게 생각하세요. 그런 데가 좋아지면 몸이 많이 좋아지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자, 됐어요. 여기까지 할 거예요, 어머니.
예.
자, 됐습니다. 어머니 발 펴보시고. 자, 처음에 왔을 때 어머니 기운이 하나도 없었죠?
예.
지금은 어떠세요? 기운이?
음, 기운은 조금 나요.
기분, 기운 좀 나아요?
예.
아, 좋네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허리도 지금 아파요, 안 아파요?
어, 허리도 이제 아직은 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안 좋거든요. 이렇게 이 자리, 에이, 안 좋아.
원래 이런 이 자리가, 이 자세가 허리에 제일 안 좋아요. 그게 엄청나게 아파요.
야, 아파서 내가 이거 찍을라나 그랬거든요.
근데 예, 지금은 어떠세요?
그냥 찍었네요. 그래도 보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엄청 좋아진 거예요. 십 년 동안 아팠던 게 여기 지금 다리하고 허리벨트하고 많이 좋아진 거예요.
아, 아.
다리도 저린 게 많이 없어지셨죠?
예, 아까보다는 없어졌어요.
음, 예.
예.
좀 줄긴, 해, 좀 남아있긴 했어도 많이 좋아지셨고, 어, 요렇게 하고, 나머지, 이제, 어, 나머지 관련된 거, 나중에 한번, 한 일, 이 주 후에 어머니가 한번 오세요.
예, 예,
아셨죠?
예.
예. 여기까지 할까요, 어머니?
예, 예.
박수 한번 치시죠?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머리 아픈 걸 제가 빼먹어가지고, 여기 머리 아픈 것까지만 할 거예요, 어머니.
예,
지금 앞쪽 머리가 지금 계속 아프시죠?
예.
자, 자, 손을 제가 이렇게 해서 손 대보세요.
예, 이런 데가 다 아파요.
거기 아프시죠, 어머니?
예,
자, 이렇게 대고, 이렇게 누르면은, 자, 지금 머리 아픈 거 어떠세요, 어머니?
예. 이런 데도, 이런 데도 아파.
지금 머리 앞쪽.
예, 아프죠.
지금 머리 아픈 거 어떤지 보세요. 지금 어때요?
예, 한 삼, 반은 나아졌네.
반은 나아졌어요? 자, 머리 아픈 게 여기, 여기서 제가 이렇게 눌렀어요. 여기는 어떠세요?
허리도 아파.
자, 머리 아픈 거 한번 보세요.
아직은 좀 아파.
아직은 좀 아파요?
예.
지금 어떠세요?
아직도 좀 남았어.
좀 남았어요? 조금씩 주나요? 반에서 멈췄어요?
예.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지금 머리 아픈 거 어떠세요?
조금 났어요, 더.
또 줄었어요? 아, 여기 하니까 주는구나, 계속. 자, 여기다 칩을 하나 붙일 거예요. 여기다 붙이니까는 사라지네요. 여기.
예.
많이 아프죠, 어머니?
예.
발가락 전체가 아파요, 어머니.
다 아파요.
여기 아프면 안 되거든요.
예.
집에서 시간 매일 내셔가지고 발가락 이런 데 다 주무르세요. 아셨죠?
이렇게 허리가, 그러니까 내가 침대에서 이렇게 오그리서, 오그리고 내가 하려니까 힘이 드는 거야, 막.
아, 그렇구나. 발이 안 구부러지니까는 그
예. 예. 그거 좀 너무, 너무 허리가 아프고 안 좋아가지고.
허리도 아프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 집 얘가 좀 해줘야 하는데,
어. 자, 지금 앞머리 어떤지 보세요.
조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이십 퍼센트 남았어요? 많이 줄었네요, 어머니. 자, 일단 요 정도 해보고 뒤쪽으로 갈 거예요. 여기 왜 한지 아시죠, 어머니? 여기 왜 했어요, 제가?
머리, 머리.
어느 쪽 머리가 아파서?
오른쪽.
이제 왼쪽 발 엄지가, 엄지 쪽이, 어, 오른쪽 머리 아픈 걸 없애주는 거예요.
예.
아셨죠? 머리도 귀 앞쪽에 머리 아픈 거.
앞쪽에, 예.
어, 지금은 거의 없죠? 그쪽이 또 아팠는데 아까 왼쪽 아프다가 지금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제가 오른발 하다가 왼쪽 발로 넘어왔어요.
예.
자, 이렇게. 지금, 지금 머리 아픈 건 어떠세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어, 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남은 것 같은데, 예.
십 퍼센트 정도 어디에 남았어요? 어느 쪽 머리에?
정말.
오른쪽 머리가?
예.
아이고, 머리 너무 아파하셔가지고 지금 어머니가 많이 줄었으니까 어머니 너무 아파해서 계속 하기가 좀 죄송스러워요. 집에서 살살살 하세요, 어머니.
그러면 이게 발, 발은 이제 될 수 있는지 좀 덜 씻었어요, 언니.
네? 덜 씻어야 된다고요?
예.
하루에 네 번 씻으시죠, 어머니?
매번 안 씻었어요.
<laughs>
근데 하루 세수는 안 해도 발은 씻긴 씻어야 돼요. 발이 좀 껍적껍적한 느낌이 그런 게, 예, 그건 뭐예요?
어. 어, 찐득찐득하게 달라붙는 느낌?
그것도 뭐가 진이 나오는 거.
음. 예, 이런 것도 발 이렇게 하면 나중에 좋아져요.
원장님, 아, 저기, 문 선생님이 그러시대, 뭐, 저기, 그 냄새가, 발 냄새가, <laughs> 김치찌개 잡섰는데 발 냄새, 발 냄새가, 발 냄새가 난다.
그런 게 싹 빠져야 돼요. 어. <laughs> 음.
<clears throat> 발 냄새.
자, 지금 머리 아픈 거 어떠세요?
음, 여기는 뭐, 그건 다 났고, 예, 예.
왼쪽은 다 나았고, 오른쪽이 조금 남아있어요?
여기가 조금 남았네.
누르면 아파요?
예, 누르.
가만히 있으면 안 아프고?
예,
거의 나은 거예요, 어머니. 그러면. 어머니, 여기까지만 할게요.
음, 예, 예, 예.
여기까지만. 또 한번 박수 쳐주세요.
박수 또 쳐요.
자, 수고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예, 예.